월 소득이 일억 원인데 빚을 탕감받았다면 여러분은 납득하시겠습니까? 감사원의 조사 결과가 공개되자 국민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새출발기금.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만들어진 정부 제도였죠. 그런데 그 제도를 통해 고소득자 수백 명이 총 팔백사십억 원의 빚을 감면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정말 어려운 사람을 위한 제도였을까? 이 질문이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월소득이 팔천만 원, 어떤 이는 일억 원이 넘었지만 채무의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탕감됐습니다. 심지어 가상자산을 숨기거나 가족에게 재산을 증여한 뒤 감면을 신청한 사례까지 있었습니다. 분노는 커졌습니다. 누군가는 하루 벌어 하루를 버티며 빚을 갚고 있는데 누군가는 법의 빈틈을 이용해 세금으로 채무를 덜어낸 셈이니까요. 하지만 들여다보면 사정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새출발기금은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십구로 직격탄을 맞은 자영업자들을 살리기 위해 긴급하게 설계된 제도였습니다. 당시엔 소득 증빙이 어려워 순부채 부채 마이너스 자산 기준으로 판단했죠. 즉, 돈은 많이 벌어도 부채가 크다면 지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제도의 허점이 도덕적 해이로 번졌습니다. 감사원은 상환 능력이 충분한 사람에게 감면을 해준 건 부적절하다고 지적했고 금융위원회도 인정했습니다. 당시 취지는 이해해달라면서도 앞으로는 소득별로 감면율을 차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새출발기금은 손질에 들어갑니다. 고소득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고 가상자산 은닉이나 가족증여 여부도 철저히 확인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돈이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한 구조를 바꾸겠다는 겁니다. 한편 새 정부가 추진 중인 새도약기금은 아예 고소득자를 원천 배제했습니다. 중위소득의 백이십오 퍼센트를 넘으면 대상에서 제외되고 저소득층에게는 감면보다 재기와 자립의 기회를 주는 방향으로 설계됐습니다. 결국 제도는 진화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그림자 속에서 태어난 정책이 이제는 형평과 신뢰의 잣대를 찾기 시작한 겁니다. 그럼에도 남는 건 질문입니다. 누구의 빚이 누구의 세금으로 탕감되어야 하는가? 그리고 진짜 다시 일어설 사람을 돕는 제도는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미 지원을 했다면 그냥 넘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부동산처럼 소급 적용이 가능한 시대에 부정하게 타간 세금으로 탕감되었다면 소급 적용을 해서라도 다시 찾아오는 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시사트러블이었습니다. 즐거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